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은 사탕을 받았는데 지금은 1학년이 있는 층에 있고요.
음, 3번이에요.
그리고 지금은 제, 저희가 집에 가고 있습니다. 가자.
맞아요?
가볼까 얘들아?
어, 가보자.
야, 야, 이것 봐. 맛있네요.
네, 맞아요.
우리 둘은 청포도 마시고요. 얘는 <laughs> 얘 무슨 맛이야? 니?
딸기 맛.
딸기 맛이 아니라 설탕 맛.
응?
응? <laughs> 여기 우리 다이는 딸기 맛이에요. 저는.
저는 참포도. 참포도인가? 참포도?
저도 이제 여기로 들어가 볼까요? 아. <laughs> 얘들아, 난 안 보이잖아.
나나나.
아, 아. 음, 진짜 말도 안 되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음, 아, 아.
아, 마스크 없는지 알고 했어. 마스크 없는지 알고 했어.
안녕. 나중에 봐요.